주님, 부활절 저희들이 함께 예배하면서 우리 가운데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의 주로 받아들이고 또한 경배드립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땅 가운데에 새롭게 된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시작하신 줄로 알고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부활의 능력 가운데에서 저희들도 살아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또한 오늘 함께 읽는 이 말씀, 참여하는 이 말씀 가운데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며칠 전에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의 어머니로부터 이메일 한 통을 받았습니다. 아, 그 학생은 학기 초에 어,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신 그 학생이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중간고사도 보지 못하였고 볼 시간이 없었죠. 집에 가서 장례를 치느라고 뭐 중간고사를 볼 수도 없었고 또 시험 공부를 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또 충격이 워낙에 컸기 때문에 그 사실은 자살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보통은 아, 그런 경우가 이머전시나 또는 아, 그런 어려운 일이 생겨도 보통은 끝나고 나서 메이크업을 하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도저히 이 학생한테는 심리적인 충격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이 학생한테 그 시험을 이제 웨이브해주고 그리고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이제 조치를 했습니다. 그 부모님, 그 어머니가 이제 저한테 이메일을 보냈는데 우리 딸이 어려운 시기에 그렇게 힘들어하고 또 충격받았고 그랬는데 그때 잘 돌봐줘서 고맙다. 뭐 저한테만 보낸 게 아니고 사실 여러 교수들한테 다 보냈겠죠. 근데 그 이메일을 그 부활절 우리 브레이크하기 바로 직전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메일을 읽으면서 이 가족들한테는 이번 부활절이 정말로 눈물과 소망이 교차하는 부활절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부활을 안 믿는 사람들도 그 과학적으로 불가능하고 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 사람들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언젠가는 내가 그를 다시 만나리라 하는 소망을 갖게 되죠. 또 다시 만났을 때 이런 세상에서 만나지 않기를 소망하죠. 우리가 이 년 전에 한국에서 아주 큰 사고가 있어서 바다 한복판에서 고등학생, 수많은 고등학생이 그냥 다 수장되는 그런 아주 참사를 겪었습니다. 그 부모님들은 아직도 그 아이들을 가슴에도 묻지 못하고 바다에도 묻지 못하고 아무데도 묻지 못하고 아파하고 있죠. 그 부모님들 중에 예수를 믿는 부모님들이 부활절을 보낼 때 어떤 마음으로 보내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다시 만나자. 그런데 그 다시 만날 때 그 다시 만날 그곳은 이런 나라가 아니기를, 그 나라는 눈물이 없는 곳이기를, 그 나라는 죄가 없는 곳이기를, 그 나라는 의가 분명하게 회복된 나라이기를, 그렇게 바라면서 부활을 소망하죠. 그 모든 소망의 중심에 누가 계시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그가 이 땅에 부활하셨는데 그것이 원래 살던 그 생명으로 다시 돌아가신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새 것이 왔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그 몸이 달랐고 그리고 그분의 존재 자체가 아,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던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복음이 전해지는 어느 곳에서든지 또 언제든지 걸림돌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이야기다. 과학적으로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얘기다 하였지만 이 부활은 처음부터 복음 선포의 핵심 중의 핵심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스스로를 부활의 증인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선포하는 메시지의 중심에는 부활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부활을 제외한다면 그들의 선포, 사도들의 그 복음에는 아무런 기쁜 소식이 사실은 담겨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실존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또 종말론적으로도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는 기독교가 되고 맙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이 본 것은 오늘 우리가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본 것과 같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구약 성경에 약속하셨던 그 새하늘과 새 땅, 의가 완전히 이루어진 나라, 그 나라가 이미 여기에 도래했구나, 그것을 알았습니다. 다시는 죽는 것이 없는 그 세상이 왔구나 하는 것을 알았죠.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저희가 읽은 말씀에 사 절 말씀을 한번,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 끝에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겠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은 다 사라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것이 이 계시록에 나오지만 사실은 구약성경 전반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성취된 것을 제자들은 보았습니다. 그 몸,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신 그 몸을 보고서 아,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실 때 그 몸, 몸의 영광과 같은 영광을 입게 될 것이구나. 그리고 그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이 세상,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미 이 땅 가운데 이미 시작됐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은 성경의 오랜 약속들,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모든 죽음도 슬픔도 없는 새로운 세상을 이미 가지고 오셨다는 그 표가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우리가 계시록에서 보는 이 말씀에 이기는 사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칠 절 이것들을 상, 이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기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을 부정할 수 있는 모든 증거들을 또는 사람의 논리들을 그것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부어, 그 구원의 소식을 믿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한테는 그 소식이 아무런 사실은 어, 납득이 되지도 않고 또 그 부활이 있는지 사실 나는 솔직히 못 믿겠다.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것에 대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아주 철저하게 현실과 타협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니까요. 이 세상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은 죽음 이전에 이 세상밖에는 없다. 그래서 그 세상 안에서 가장 행복하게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그래서 로마 제국과 적극적으로 타협했습니다.
이 세계가 전부라면은 우리한테 남아있는 옵션 중에 하나는 철저하게 현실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옵션은 그거보다 조금 더, 아, 조금 덜 지혜로운데요. 그것은 철저하게 쾌락주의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고 부활하지 않는다면, 죽음으로써 끝이라면 도덕적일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살아도 상관없습니다. 누가 심판할 것도 아니고 다시 살아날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이 한 번뿐인 기회를 내가 바라는 대로 잘 선용해야지 하는 가장 쾌락적으로 사는 그 두 가지, 현실적으로 타협하거나 아니면은 아주 쾌락적으로 가거나 그 두 가지 옵션만이 우리한테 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삶에는 아무런 새로움이 없잖아요. 거기에 무슨 희망이 있어요? 거기에는 아무 새로움도 없고 더 나아갈 수 있는 어떤 돌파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의 팔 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비겁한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 이 사람들은 다 둘째 사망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비겁한 사람들, 두려워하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부활을 머리로는 믿지만 세상의 능력과 권세가 이, 사, 이 눈에 보이는 권세가 하나님의 권세보다도 두려운 사람들입니다. 그 영향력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신자가 이렇게 될 경우에는 비굴해지는 것이죠. 내가 믿고 있는 도리는 있지만 이 세상의 권세와 또 영향력이 무섭기 때문에 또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내 신념을 굽히고 내 믿음을 굽히고 이 세상과 타협해서 살겠다. 비굴해지는 것입니다. 절름발이 인생이 되고 맙니다. 둘째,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아주 원어로 보면 사실은 faithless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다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내가 이 세상을 회복할, 회복하겠다는 그 약속을 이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는 모욕이 됩니다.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타입의 사람들은 가증한 사람들입니다. 부활의 소식을 믿지도 않을 뿐더러 하나님과 적대적으로 대면에서 하나님의 법과 상치하는 사람들입니다. 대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신뢰를, 신뢰를 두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이 세상의 심판주로 오실 때 둘째 사망에 참여하게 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삶에는 아무런 희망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여러분, 아, 우리가 그런 종말을 안다고 해도 또 신자들로서 우리에게는 여전히 어떤 질문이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죠. 근데 여러분, 자기 자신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 자신을 살펴보세요. 예수 믿고 나서 아, 나 진짜 새 것이 되었는가? 옆에 사람을 한번 빤히 쳐다보시면서 아까 새 것이 되었다고 어, 인사했는데 이 사람 진짜 새 것이 됐나 하고 한번 빤히 한번 쳐다봐 보세요. 날이 갈수록 헌 것이 되어 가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주름이 늘어가고, 네, 날이 갈수록 이렇게 헌 것이 되는 것 같지 새 것이 되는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생각되실 것입니다. 내가 새 것임을 내가 믿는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실수가 많고 또 넘어지고 이전과는 달라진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여러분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것입니다. 내 눈에조차도 내가 나는 새 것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주님 제 눈에도 제가 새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지금은 봄철이기 때문에 이제 밭에 나가면은 아직 나비가 날지 않지만 곧 있으면 나비가 날게 되겠죠? 근데 여러분 나비가 어떻게 자라는지 잘 아실 것입니다. 수많은 나비의 애벌레들이 그 고치 속에 살고 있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나비의 애벌레들은 고치 안에서 이 고치가 내 세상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애벌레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리고서는 하루하루 나뭇잎을 갉아먹는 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다. 또 그것이 내가 살아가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비가 된 애벌레가 날아와서 고치 밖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너는 사실 애벌레가 아니야. 너는 나비야. 너는 나뭇잎을 갉아먹으려고 사는 것이 아니야. 사실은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날려고 사는 거야. 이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애벌레는 그 고치 안에서 네가 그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묻겠죠. 하지만 그 만약에 그 나비가 나와 똑같은 애벌레였다가 나비가 된 것이었다면 그 나비를 보고서는 아, 나는 애벌레가 아니고 나비구나 그렇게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금 나뭇잎을 갉아먹고 있지만 내가 지금 고치 안에 지금 그냥 그것이 내 세상인 줄 알고 살고 있지만 사실 나는 나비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것은 자기와 똑같은 애벌레가 나비가 돼서 너는 나비야 라고 말할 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똑같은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오셨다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앞에서 너는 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보고 우리는 아 나는 여전히 내가 보기에는 애벌레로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구나, 나는 나비구나 라고 얘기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이 성경이 우리한테 하고 있는 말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누구든지 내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까 제가 우리 아이들과 함께 나눈 것처럼 그리스도는 마치 옥토와 같습니다. 좋은 밭과 같은 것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오늘 우리에게 너 자신을 그 옥토에 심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그 옥토에 심겨지지 않으면 너는 그 씨앗 하나로 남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네가 그 옥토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옥토이신 그리스도가 너를 키워낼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나무가 될 것이다. 너는 사과를 맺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을 새 것으로 만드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어떻게 새 것이 됩니까? 라고 물을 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 것이 됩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죠. 사단은 우리에게 네가 아무리 몸부림쳐봐도 너는 헌 거야. 너는 애벌레야. 너는 원래 나뭇잎을 갉아먹으라고 지금 태어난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는 애벌레가 아니다. 너는 나비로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 앞에 여러분은 이미 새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과거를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이전에 지었던 죄들을 완전히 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시야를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를 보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셨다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아, 우리가 새 것이 되었다면, 그리고 마지막에 부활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키실 것이라면 우리가 왜 여기서 이렇게 애쓰면서 살아야 됩니까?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어차피 부활의 때에 완전하게 될 거라면 지금 뭐하러 그렇게 거룩하게 살려고 했습니까? 지금 뭐하러 그렇게 우리가 성화의 과정 가운데 분투합니까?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그거는 사실은 믿음도 모르고 부활도 모르는 얘기입니다. 오늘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신자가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됩니까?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자기 옛사람의 죽음으로 믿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 부활로 믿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신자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믿음은 어, 그리스도라는 유니폼을 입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한국에서는 군복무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군복무가 마치고 나면은 예비군 훈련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비군 훈련장에 가면은 저같이 대학을 다니고 있던 사람들도 있지만 또 벌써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뭐 다른 일을 하던 아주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그 예비군 훈련장에 다 모이게 됩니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예비군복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우리가 장난처럼 하는 얘기였지만 사실은 시, 아, 맞는 말이었는데 멀쩡하던 사람들도 이상하게 예비군복만 입혀놓으면은 행동을 이상하게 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군대 생각이 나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예비군복만 입혀놓으면은 그 멀쩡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좀 너저분해지고 또 어 이렇게 말도 거칠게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기억들이 막 이렇게 나면서 다른 행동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비군복 입은 사람들을 보고서는 막 놀리고 뭐 그러곤 했죠. 또 어떤 프로에 보니까 아, 그 행동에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있는 아이들한테 어느 프로에서 아주 그 멋진 정장을 딱 입혀주는 그런 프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보냈더니 아이들이 갑자기 그 옷을 입고 나서는 행동이 갑자기 달라지는 거예요. 이 옷에 맞게 자기 자신을 비헤이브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다는 것은 유니폼을 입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그리스도라는 유니폼입니다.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는 거예요, 사실은. 나는 그리스도하고 다르죠. 하지만 그리스도의 죽음이 내 죽음이고 그리스도의 부활이 내 부활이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리스도를 옷 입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굉장히 어려운 일을 겪어서 어떤 사람하고 크게 싸우는 일이 한번 생겼습니다. 그 돈 문제 때문에 그 유학을 나와야 되는데 우리 전세 자금을 집주인이 빼주지 않는 바람에 집주인하고 아주 크게 싸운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부끄럽게도 생각하기를, 아, 내가 목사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내가 목사만 아니면 가서 한바탕 해줄 텐데 이 목사라는 계급장을 좀 띄고 가서 욕이라도 해주고 가서 막 깽판이라도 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막 일어나요. 제가 원대로 하지는 않았지만 부끄럽게도 상당 부분 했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때 저를 계속해서 막는 게 뭐냐면은, 너는 앞에 이마에다가 목사라는 타이틀을 달고 사는 사람이잖아. 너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represent하고 있잖아. 네가 어떻게 가서 그렇게 폭력적으로 얘기할 수 있냐? 어떻게 가서 그렇게 막 어, 위협을 할 수가 있냐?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우리 몸에, 우리 성질에 잘 안 맞는 옷을, 옷을 사실은 입고 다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나를 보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입고 있는 그 그리스도라는 옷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애벌레라고 아무리 사단이 얘기해도 나비라는 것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옷을 벗겨갖고 보지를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실 때 여러분이 입고 있는 그 옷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 옷을 매일매일 입는 게 신자의 삶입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다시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아침에 일어날 때 나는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 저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리스도로 오늘 옷 입고 살겠습니다 하고서는 옷을 입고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의 삶에서 기쁨이 메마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신자의 삶에서 사랑이 계속해서 떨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신자의 삶에서 소망의 그 견고함이 계속해서 사라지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입술에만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지 않고 그리스도를 그냥 입술에만 달고 다니기 때문이라고요. 믿음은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인데 그것은 매일매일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은 여러분한테 그 옷을 입혀주는 그런 중요한 이 성경의 사건입니다. 여러분은 새 것이 되었다는 선언입니다.
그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포르노 사이트에 접속할 수가 없어요. 야한 동영상을 볼 수가 없어요. 내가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있기 때문에 그 앞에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내가 그 옷 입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못합니다. 내가 그 옷 입고 있기 때문에 불의를 행할 수가 없어요. 내가 그 옷 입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해코지하거나 하드 타임 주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옷이 나를 새 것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생은 그래서 우리가 죽은 다음에 갑자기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어떤 삶의 퀄리티가 아닙니다. 그 영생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이미 여기서 시작했어요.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라는 영생의 옷을 입고 살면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영생은 오늘 한 걸음 한 걸음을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고 사는 그 삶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그 옷을 입은 사람들을 찾으실 것입니다. 그래, 네가 평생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고 살았잖아. 그래서 마지막 날에 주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그 사람들을 정말로 새 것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옷인 우리의 거룩하시고 또 의로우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매일매일 입으시기를, 그래서 그 부활의 생명을 오늘 이 자리부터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시험이 올 때에 엎드려 기도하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모욕을 당해도 참고 욕을 먹어도 축복하는 줄을 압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여도 마치 그리스도가 하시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 입었기 때문에 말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 같이 하게 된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이 부활의 귀한 생명을 저희들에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날마다 바울의 고백을 따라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한 새 생명으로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